자, 제가 오늘 이 사람을 두 번 한번 소개하고 싶은데 보세요. 이 사람이 3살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집에 이 기둥이 무너진 것 같으니까 공부를 못했습니다. 국민학교의 문턱을 못 가봤어요. 전혀 공부를 못한 사람이에요. 13살 먹었을 때 양복점에 취직을 했습니다. 거기 가가지고 성실히 일을 해서 이 기술도 배우고 진짜 빨리 17살 때 양복점을 자기 스스로 개업을 했어요. 그리고 이 양복점에서 자기가 일을 하고 또 사람을 데려다가 이제 쓰고 했는데 거기에 수성공으로 일하고 있는 분이 있었는데 그 집 딸하고 일찍이 결혼을 했어요. 공부를 거의가 아니라 100% 못한 상태인데 이 부인이 공부를 하고 와가지고 와서 신랑을 보니까 이 언문도 해득을 못하는 참이 정말 뭐라고 할까요? 난감한 신랑을 만나게 됐다 싶어서 평강공주 바보 온달처럼 우리 남편을 내가 글을 가르쳐야 되겠다. 그리고 이제 글을 읽기도 가르치고 쓰기도 가르쳐서 이걸 해보는데 하기 시습지 불력요로라는 말이 있지요. 배우고 익히니까 이게 매우 즐겁다. 이 사람이 잘 되려고 하니까 이 부인에게 따복따복 공부를 잘 배우면서 공부하는 게 재미가 붙었어요. 그래가지고 학교 교육은 이렇게 여러분 좀 열악했지만 어떻게 하든지 두루두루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으로 교양을 쌓고 이 사람이 이제는 훌륭하게 성장해 가게 됐습니다. 정치계에 한번 뛰어들어 볼까? 그리고 이 사람이 정치가로 나갔는데 이 사람이 미국 사람인데 테네시 주지사에 당선이 됐습니다. 이거 엄청난 기적 아닙니까? 이게 이제 당선이 돼서 주지사를 하다가 상원 의원에 또 당선이 된 거예요. 이제는 여러분 이 사람을 함부로 쉽게 무시할 사람이 없어졌어요. 예수님 다음으로 존경을 받는다는 미국의 16대 대통령 아브라함 링컨이 대통령 후보로 나갔을 때 이 사람이 런닝메이트가 돼서 부대통령 후보로 같이 나갔어요. 대통령이 링컨이 되니까 자기는 당연히 부대통령이 됐지요.
여러분이 잘 아신 것처럼 링컨이 자기가 이 대통령 당선돼서 끝까지 임기를 못 채웠지 않아요. 이 사람이 총을 쏘아가지고 이런 훌륭한 사람을 죽였지 않아요. 우리 김구 선생을 총으로 쏘듯이 링컨이 총을 맞아서 일찍이 사망을 하게 됐는데, 그러자니까 다시 또 미국의 17대 대통령 선거를 하게 됐는데, 이번에 이 앤드류 존슨 이 사람이 후보로 나왔습니다. 앤드류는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안드레니까 이제 이름이 안드레, 여러분이 그냥 다 잊어먹고 이 안드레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이 안드레가 이제 여러분 부대통령을 하다가 자기 이 사수격인 링컨이 죽고 나니까 선거를 치르게 돼서 나왔는데, 나오자마자 큰 이 문제에 부딪혔어요. 부대통령이 될 때까지는 이런 공격이 좀 약했는데 막상 대통령을 하겠다고 하니까 상대편에 있는 후보가 뭐라고 하느냐면, 이 큰 나라의 대통령이 되는 사람이 국민학교도 못 나온 사람이 무슨 대통령을 합니까? 이건 나라 망신이고 말도 안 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얼마나 공격을 해야 되니까 이 사람이 어찌했을까요? 오히려 침착하게 여유 있게, 그리고 마음속에 오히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마음을 가지고 백성들 앞에 나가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 한마디 가지고 반전을 시키고 역전을 시키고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잠잠하게 했는데, 국민 여러분, 저는 지금까지 예수 그리스도가 국민학교를 다녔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초등학교를 못 나오셨지만 지금도 전 세계의 구원의 길로 만백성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여러분 똑똑하고 또 은혜롭게 발언을 하니까 모든 백성들이 마음이 가라앉고, 정치는 학벌로 하는 게 아닙니다. 정치하는 사람은 국민적인 절대적 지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사람이 미국의 17대 대통령이 당선이 됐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으로 있는 동안에 이 옛날 소련이죠. 그 소련의 알래스카라고 하는 땅이 있는데, 이건 완전히 동토고 버려진 땅이고 아무도 눈여겨보지도 않고 그냥 이거는 쓸모없는 땅으로 생각했는데, 장관을 시켜가지고 저걸 계약을 해서 우리가 삽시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 알래스카를 보십시오. 이건 거저 주운 보물단지에 어마어마한, 이거는 상상할 수 없는, 지금은 여러분 이 소련 사람들이 나중에 이걸 물러서 다시 돌려받으려고 별 이 용을 다 써도 못했는데, 이 앤드류 존슨, 미국의 제17대 대통령, 공부 못했지만 열악한 환경이지만 당당하게 존경받는 대통령이 되었다는 사실을 상기하고, 하나님을 믿고 살면 하나님이 이런 은총을 베풀어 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나이가 지금 너무 오버됐고 환경이 너무나 열악하고 재정적인 상황도 말이 아닌데, 이런 사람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승리하는 모습을 소개하고 싶은 겁니다. 그 사람이 바로 모세입니다. 아까는 안드레였지만 지금은 다시 모세로 이 사람이 여러분 앞에 얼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모세가 태어날 때야 죽음의 물 위에 떠 있는, 생명이 경각에 달려있는 이런 불쌍한 어린아이였지요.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공주님의 눈에 뜨이게 돼서 이 사람이 공주의 눈에 이제 들어서 궁중으로 들어가서 황실 교육을 받고 왕자가 된 것입니다. 40년 동안 황실 교육을 받고 개인 교사를 궁중 석학 33분을 모셔다가 이 사람을 훌륭하게 잘 키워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나중에 자신이 이집트 사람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나는 이집트의 파라오보다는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고 싶은 마음이 불릴 듯 일어났는데, 일을 시작해 보기도 전에 사고가 터졌어요. 그때 여러분 싸움을 말리다가 사고가 터져서 사람을 죽이는 살인자가 됐던 것입니다. 이제 도심에 살지 못하고 멀리 떨어진 광야로 피신을 했습니다. 걸리면 이 사람은 큰일 나게 되어 있었습니다. 거기에 가서 40년을 지내는 동안에 까마득히 잊혀진 인물이 바로 이 사람이었습니다. 누구 하나 40년 전에 이렇게 훌륭한 사람으로 촉망을 받던 모세라는 사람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이제는 거의 다 사람들의 이 뇌리 속에서 잊혀져가는 이런 인물이었습니다. 당시 그의 꿈은 소박하기만 했습니다. 양들이 탈 없이 잘 자라주는 것, 그리고 사랑하는 아내와 아이들이 탈 없이 건강하고 이 작은 가정 행복하면 이것이 그 사람의 소망이고 꿈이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어느덧 이제는 백발을 흩날리는 80 노인이 됐습니다. 얼굴에는 이곳저곳 주름이 가고 기력은 노화되고 인생은 매듭 단계로 들어서는 황혼기에 접어들게 됐습니다. 이제는 일을 벌리고 시작하는 단계가 아니라 이제는 매듭을 하고 정리를 해서 내 인생을 은혜롭게 잘 마칠 사명이 그의 사명이라고 찰떡같이 믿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호렙산에서 그를 부르신 겁니다. 당신의 백성들이 지금 너무 노예 생활에 고생하고 있다. 이들을 끌어내서 약속의 땅을 지명해 줄 테니 거기에 데리고 가서 그들을 거기 살게 하고 또 야훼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라는 하나님의 미션이 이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때 모세는 못합니다. 못합니다. 나는 못합니다. 5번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못한다고 거부했는데 이건 모세가 겸손해서가 아니라 그의 진심이었어요. 실제로 나는 못합니다. 하나님, 나는 못합니다. 사람 잘 못 보셨어요. 다른 데 가보셔요. 나 안 돼요. 나 말고 다른 사람 하셔요. 40년간 산중에서 양을 치던 노인이 수많은 백성의 지도자가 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너무 자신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감히 하나님이지만 못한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계속 이 사람을 재촉을 하셔요. 못한단 말 그만해라. 이제 다시 가겠다고 좀 대답 좀 해라. 결국 모세는 더 이상 거절하지 못하고 주저하지 못하고 상황이 좋아지지도 않았고 상황이 달라진 건 아니었지만 하나님 알겠습니다. 그러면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면 시킨 대로 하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순종하게 됐는데 이 시간에 여러분에게 세 가지를 소개하는데 여러분이 이 모세처럼 세 가지가 안 좋을 수도 있고 모세 같지 않고 세 가지는 다 나에게는 채워져 있는데 다른 불리한 여건이 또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도 우리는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극복해내고 이겨낸 이 사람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다시 한번 용기 100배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첫째는 너무 나이가 많아요. 물론 지금 시대보다 그 후에 더 살긴 했지만 그때 당시에도 여러분 80 나이는 이건 보통 노령이 아니었습니다. 인생의 겨울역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모세는 하나님의 일을 하고자 노령을 떨치고 일어섰습니다. 40년 정든 땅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즐거이 순응하기로 했습니다. 우리가 망령타령이라고 하는 이 재밌는 이 노랫말의 가사를 여러분이 아마 기억하신 분도 계실 터인데 한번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망명타령, 우리 할매 쉬운 곡에 하신 얘기 또 하시네. 우리 할매 애순곡에 손자 이름 바꿔 부르시네. 우리 할매 이른 곡에 내일을 어제라고 우기시네. 우리 할매 여든 곡에 단지 뚜껑이 솥뚜껑 되네. 50만 넘으면 사람이 젊어서 천재 소리 듣던 사람도 다 여러분 이렇게 되기 마련인데 지금 모세 나이 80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다시 일어나는 이 모습을 여러분이 마음속에 롤모델로, 바위 얼굴로, 그리고 여러분의 멘토로 귀감으로 삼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80세 되신 할아버지가 내가 10년만 젊었으면 김수환 추기경처럼 운전면허 따러 갈 텐데, 70세 되신 할아버지가 내가 10년만 젊었으면 내가 지금 취직을 해서 돈을 벌어올 텐데, 60세 되신 이 중년은 뭐라고 합니까? 내가 10년만 젊었으면 고시 공부 다시 한번 해볼 텐데, 50살 된 사람은 뭐라고 할까요? 10년만 젊었으면 나 오빠 소리 들을 텐데. 다 이런 때가 여러분 사람의 때가 아니겠어요? 50살에 50kg으로 시속으로 가고 60살에 60km 가고 이런 때인데, 지금 우리 연령이면 이 모세 할아버지에 비하면 다시 한번 시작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다시 한번 우리가 기운을 내고 용기를 내봐야 되지 않겠어요? 80에도 할아버지가 이러한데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 더 이상 이제 나이 탓하지 말고 다시 한번 힘을 내서 열심히 재기해보는 은혜로운 시간을 갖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총이 이렇게 내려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환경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겠는데, 지금 나이가 겨울력이라 했죠? 환경도 차디찬 겨울이에요. 환경이 좋은 건 무성한 잎이 우거진 여름 같지만 이와 반대로 환경이 악조건인 것은 겨울에 비할 수밖에 없습니다. 모세가 200만 명 민족을 이끌고 해방을 시켰다. 이렇게 지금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악조건 속에서, 이 악조건 산지에 있는 이 상황 속에서 지금 이 사람의 형편은, 환경은, 처지는 어떠했을까요? 첫째, 이 사람을 쳐 죽인 살인범입니다. 이 실효 만기가 없는 지명수배자. 두 번째는 백성들이 바로 확정에 40년 동안 시달릴 때 이 사람이 도망갔습니다. 백성들은 너무너무 고생하는데 자기는 혼자 살겠다고 도망가서 40년이 지나서 다시 백성들 앞에 나타나면 백성들이 이 사람을 신용할까요? 받아줄까요? 지도자로 인정하고 따를까요? 그러니까 모세가 하나님 보고 5번이나 나는 안 됩니다. 나는 못합니다 했겠지요. 세 번째, 동지가 없어요. 한 명도 자기를 지지하는 세력이 없어요. 그리고 정치적인 조직이 없어요. 프랑스의 대통령이 그렇게 어려운 가운데도 대통령에 당선이 됐다고 하지만 이 모세보다는 훨씬 더 나은 형편이었지요. 네 번째, 지금 양치기 이 생활만 40년인데 40년 동안 전투적인 기질은 하나도 없어지고 완전히 촌부가 되고 목부가 된 겁니다. 우리가 한겨레 신문 기자가 이 서울역에 노숙자들 취재한다고 일주일 가서 살았다 했지요. 일주일 딱 그 사람들하고 같이 살아보니까 세수하기도 싫고 취재한다고 글쓰기도 싫고 다 싫고 그냥 나도 노숙자하고 똑같이 한패 돼야 되겠다. 근데 여러분 지금 모세가 40년이라니까요. 40년 동안 이 네 가지 여건이 다 불리해요. 그렇지만 동서고금 이래로 그리고 성경의 역사를 통해서 분명한 것은 아무리 환경이 악조건이라도 아무리 이 열악한 상황 속에서라도 환경을 극복하려는 사람, 하나님의 일을 해보겠다는 사람, 다시 우리 회사를 일으키고 가정을 일으켜보겠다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일으켜 세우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저도 제 나이도 50이 넘고 60이 넘었지만 저도 한번 다시 시작해보고 여러분도 다시 한번 새 마음으로 여러분 새롭게 시작해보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운명 타령, 팔자 타령 일삼으면서 신세 한탄만 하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내야 돼요. 다시 한번 일어나서 여러분들이 운명의 개척자가 되고 운명을 창조해 나가고 내 인생을 새롭게 고쳐나가는 하나님의 은총을 누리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사람이 나이도 많지만 환경도 안 좋지만 또 한겨울이 또 남아있어요. 차디찬 엄동설한이 또 남아있는데 기반이 없다는 거, 재력이 없다는 거. 지금 애굽을 나온 백성들의 수가 말씀드린 것처럼 200만이라고 하지만 로이 이 데윗이라고 하는 성막학자가 쓴 책에 보면은 그 200만 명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자, 이 숫자를 여러분이 지금 어느 때에 필요한지 몰라도 제가 한번 풀어보겠어요. 현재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전투 능력을 가진 장정이 60만 명이라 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빨리 결혼하니까 장정들은 거의 다 결혼해서 색시가 다 있다고 봐야 돼. 그러면 60만 명 군인에 자기 부인들 60만 명이 붙어 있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가족 무슨 뭐 계획 없이 이 생긴 대로 다 아이들 낳는 때인데 아마 안 돼도 한 집에 아이 3명은 될 거예요. 그럼 이게 180만 명이에요. 그리고 민수기 3장 39절에 보면 생후 1개월 된 남아 2만 2천 명이 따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민수기 4장 46절, 47절, 48절에 보시면 30세에서 50세 사이에 레위 사람들이 8,580명이 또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레위 사람들도 결혼하지 않아요. 레위 사람들도 여기도 여러분 부인들이 다 있고 아이들 또 있어서 이 숫자를 25,740명으로 계산을 하니까 이 지금 얼추 계산된 숫자가 305만 6,320명입니다. 그런데 이 성막학자는 여기에서 동의하지 않는 게 성경에 보면 출애굽기 12장 38절에는 중다한 잡족이 또 있었다. 선민들이 아닌데 아마 이 사람들 나갈 때 같이 붙어서 빠져나가는 잡족이 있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30세 이하의 여자와 남자가 또 있었다. 그리고 그들의 자녀들이 있었다. 그래서 결국은 한 500만 명 숫자를 헤아린다. 그런데 하루에 한 사람이 먹고 자고 소요되는 비용을 10,000원만 계산을 해도 하루에 지금 500억이 들어야 돼요. 하루에. 이 500억이 들면은 이게 이제 뭐 열흘이면 된다, 한 달이면 된다 했지만 결국은 40년이 넘어 걸렸지 않아요? 이게 여러분 어찌 되겠어요? 모세는 500억은 고사하고 5억도 없고 5억은 고사하고 500만 원도 없는 아무 재정이 없는 상태의 사람인 모세가 이 사람 하나 믿고 이 백성들이 모세의 지도를 따르고 나올 수 있을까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 석유 기름을 팔 때 690피트까지 파고 포기했다가 조금만 더 파보자 해서 700피트를 팠을 때 콸콸콸 쏟아지는 그 엄청난 이 유자원을 발견한 것처럼 우리는 지금 가난해도 나이가 좀 들었어도 혹은 여러분 사업 자금이 부족해도 여건이 온갖 것이 다 적당하지 않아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여러분의 눈만 있으면, 신앙만 가지고 있으면, 그리고 여러분이 주님을 사랑하는 뜨거운 열정만 있다면, 할렐루야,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버리지 아니하신다는 확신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몸 건강하면 이거 안 하면 엄청난 우리의 자본이 되고 엄청난 우리의 이 스펙이 될 줄로 믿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승리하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사람이 안드레도 됐고 모세도 됐는데 두 사람을 기억해 보십시오. 초등학교도 안 나온 사람이 대통령이 되고 훌륭하게 되는 이 사람을 보십시오. 40년 동안 광야에서 양치기 하던 사람이 이 어마어마한 민족을 이끌고 선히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모습을 보십시오. 저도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새 마음을 갖겠습니다. 여러분도 다시 시작하십시오.